여기에서는 지금까지 배워온 변경 생산함수 또는 변경 비용함수 추정 방법과 기술적 효율성 계산 방법 등을 종합적으로 활용을 해서 변경 생산함수 또는 변경 비용함수를 추정을 하고, 이로부터 규모의 경제효과, 순수한 기술변화, 기술적 효율성 개선, 배분적 효율성 개선 이런 지표들을 구해서 총요소 생산성 증가가 어떤 요인들로 구성되어 있느냐 하는 것들을 살펴보는 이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파일, Change Directory, 자기의 working directory를 지정을 해주고 난 뒤에 do file editor를 이용을 해서 do file을 불러옵니다. 먼저 간혹 어떤 command는 많은 저장 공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매트릭스 사이즈를 크게 키워주고요. 자, 우리 example rice라는 데이터를 불러와서 이것이 패널 데이터임을 지정해 줍니다. 그 다음 각 변수들을 자기 자신의 평균에 대해서 표준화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된 표준화된 값을 가지고 생산함수 추정에 필요한 또는 비용함수 추정에 필요한 변수들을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불필요한 변수들은 제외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초월대수 생산함수에 필요한 변수들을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 다음 변경 생산함수를 추정하기 위해서 이 초월대수 함수라든지 초월대수 뭐 비용 함수에서는 이 독립변수의 수가 많기 때문에 이 변수들을 일일이 타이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매크로라고 해서 dependent라는 매크로 이름으로 이 모든 변수들을 기억시켜 놓으면 나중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매크로를 생산함수에 사용되는 독립변수의 리스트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먼저 오엘에스를 하게 됩니다. 고전적인 최소 자성법을 적용을 하는데 종속 변수는 로그를 취한 y가 되고 독립 변수는 위에서 글로벌 매크로에서 지정해 주었던 이 모든 것들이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여기에 나열할 필요가 없이 dependent 앞에 달러 사인을 붙이게 되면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를 여기에 입력한 것과 동일한 효과를 가집니다. 이렇게 회귀 분석을 한 뒤에 이 회귀 분석 결과로부터 나온 coefficient만 모아서 비원이라는 매트릭스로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변경 생산 함수를 추정을 하는데 추정 방법은 아, 쿰해커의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서 SF model 종속 변수 half normal distribution을 가정을 하고 프론티어에서 독립 변수는 바로 이것들 위에서 지정한, 매크로에서 지정한 이 변수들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기술적 효율성 수준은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변화한다라는 의미에서 T를 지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모델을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는 sfinit라는 명령에 의해서 방금 지정했던 변경 생산 함수 파라메터의 초기치를 구합니다. 이 초기치를 구할 때 위에서 저장했던 OLS 추정 결과를 초기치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근사적으로 변경 생산 함수의 초기치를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maximum likelihood method, 다시 말하면 최유법을 통해서 이 변경 생산 함수를 추정을 합니다. 성공적으로 추정이 되었고요. 이 추정된 결과를 이용을 해서 sfpredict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바세티 코엘리의 기술적 효율성, 잔드로 등의 기술적 효율성이 측정이 되고 여기에 marginal이라는 옵션을 주게 되면은 바로 밑에 기술적 효율성 변화가 얼마 정도 일어나고 있느냐 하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술적 효율성과 기술적 효율성 변화 정도를 추정을 하고 기술적 효율성 변화의 추정치를 티이에프에프라는 이름으로 보관을 합니다. 우리 Stata를 쓸 때 또는 다른 통계 소프트웨어를 쓸 때 프로그램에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전반부에서 계산된 값을 나중에 활용을 잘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로 위에서 이 명령어에서 측정된 것을 이것으로 보관을 하고 나중에 이것을 다시 다른 후반부에서 다시 사용을 하고 이처럼 지속적으로 연결되어서 어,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이런 계산 능력을 갖추어야만 소프트웨어를 잘 사용을 하고 자기가 원하는 분석을 성공적으로 아주 쉽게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산출 탄력성, 산출 탄력성을 계산을 합니다. 아, 기업에, 기업에 따라서 순서를 재배열해 주는 다음에 기업별로 에타 L, 에타 K, 에타 M, 에타 M을 구합니다. 이거는 노동의 산출 탄력성, 자본의 산출 탄력성, 중, 중간 투입의 산출 탄력성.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break B라고 하는 것은 이 변수의 파라메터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 변수의 파라메터 곱 더하기 이 변수의 파라메터 곱하기 로그 L, 이 변수 L, 로그 엘케이의 파라메터 곱하기 로그 K, 이런 식으로 산출 탄력성을 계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기술 변화를 마찬가지로 비티라는 coefficient, T의 제곱의 산출 탈, 아, T의 제곱의 coefficient에다 T를 곱한 거, 엘티, 로그 엘티의 coefficient에다가 로그 L을 곱한 거, 이런 방법으로 각 기업별로 기술 변화를 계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각 요소의 산출 탄력성을 합해서 알티에스라고 하는 규모의 경제 지표를 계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규모의 경제, 여기에서 계산된 규모의 경제 지표 가운데에서 각 요소의 산출 탄력성이 차지하는 비중을 구합니다. 그 다음에 각 요소의 투입 증가율을 기업별로 구하고, 그 다음에 규모의 경제 변화 지표를 계산하고 배분적 비효율성 지표를 계산을 하고, 이 이상에서 구한 규모의 경제, 기술 변화, 배분적 효율성 변화, 기술적 효율성 변화를 합해서 총요소 생산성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방금 구한 총요소 생산성, 규모의 경제, 기술 변화, 배분적 효율성, 그 다음에 기술적 효율성 변화의 단순 기술 통계량을 살펴보고, 또 이런 지표들을 각 기업별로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음, 각 기업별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기업의 수는 총 마흔세 개이기 때문에 각 기업별로 방금 구한 총요소 생산성, 규모의 경제, 기술적, 기술변화, 배분적 효율성, 기술적 효율성 변화 이렇게 구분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 여러분들은 총요소 생산성 지표의 구성 요인들을 살펴보았었는데, 이런 그 지표들을 계산하고 나면은 이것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분석을 해서 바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논문이나 보고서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때에는 계산된 값이 엑셀로 변환이 되어 있을 경우가 아주 편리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지금까지 계산된 이 모든 지표, 데이터 에디터 window를 보게 되면 원래의 데이터, 그 다음에 각종 변환된 데이터, 거기에서 구해진 각종 지표들이 모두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이, 이 모든 자료들을 이제 어디로 내어 보낼 거냐, 어디로 export 시킬 것이냐, 바로 엑셀로 내어 보내는데 result 엑스엘에스라고 하는 이러한 엑셀 파일로 만들어 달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run을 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working directory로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엑셀 result 엑스엘에스라고 하는 이런 엑셀 파일이 형성되어 있고, 그 엑셀 파일에는 조금 전에 살펴보았던 이 모든 데이터들에 대한 자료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변경 생산 함수를 추정을 하고 이것으로부터 기술적 효율성 변화, 배분적 효율성 변화, 규모의 경제효과, 순수한 기술 변화 이것들을 측정을 하고 이 모든 것을 더해서 총요소 생산성 증가율을 계산을 했습니다. 이 작업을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생산성의 경제학에서 설명하고 있는 음, 다양한 그 계산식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STATA를 활용을 할 때 앞부분에서 추정을 하고 추정 결과로부터 기술적 효율성을 계산을 하고 거기서부터 산출 탄력성을 계산을 하고, 이런 일련의 작업들이 서로 이어서 앞부분에서 계산된 값을 이용을 해서 뒷부분에서 지속적으로 계산, 여러 단계에 거쳐서 계산이 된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서 방금 살펴본 사례를 연습을 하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 독자적인 연구를 충분히 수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